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함께 들으실 말씀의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이며 오늘의 요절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물론 요한을 반대하던 사람들 또한 강력했지만 일반 대중에게 그의 지지도는 대단했습니다. 그런 요한이 예수님을 맞이하는 방식을 보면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고 감동하게 됩니다. 이십구 절을 보면 그에게로 나오는 예수님을 보자마자 머뭇거리지 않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보다 대중적 지지도에서 앞선 요한이었지만 겸손한 자세로 주님을 맞이하는 요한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삼십 절에서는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라고 선포합니다. 여기서 내가 전에 말하기를이라는 말씀을 보면 요한은 이전부터 자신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의 사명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명분은 자신의 사명에 대한 인식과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예식에서의 성령 체험으로 주님을 높여드리는 아름다운 사역을 감당한 순교자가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히려 우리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십시오. 오늘 하루도 세례 요한처럼 겸손하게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